안녕하세요. 시편을 읽어주는 남자, 이 시간에는 시편 팔십삼 편부터 팔십육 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삼 편은 이제 모든 적에게서 백성을 구원해 달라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원수는, 어, 하나님 편에서도 원수인 거죠. 자, 일 절부터 팔 절, 어, 원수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자, 삼 절에 보니까 서로 의논하고, 또 오 절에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자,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니까 에돔, 이스마엘, 모압, 하갈, 그발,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 앗수르, 예, 열 개의 이름이 등장하는 거죠. 자, 여기서 롯 자손이라고 했는데, 에, 롯 자손을, 어, 열한 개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이제 롯 자손은 암몬과 모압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열 개의, 에, 이름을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적들의 이름을 어, 지목한다라는 점에서 좀 특이한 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 역사상 이 모든 적들이 함께, 어, 동맹해 갖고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한 적은 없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주변에 그런 적들을 이제 언급하고 있는 거죠. 자, 구 절부터 십육 절. 어, 특별히 구 절에 보니까 시스라와 야빈. 예, 시스라와 야빈은 어디에서 등장한 사람들이에요? 예, 바로 사사기 사 장 오 장이죠. 그 드보라 시대입니다. 이 시스라는 야빈의 군대 장관이고, 이제 가나안 왕인, 아, 야빈이 이제, 아, 침략해 들어오는 거죠. 자, 그때 이제 드보라가, 어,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과 함께 이제 물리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절에, 어, 오렙과 스앱. 자, 이게 굉장히 어려운 그런 표현 같죠? 또 세바와 살문나. 아, 이거는 이제 사사기 칠 장 이십오 절과 팔 장 삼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던 어떤 미디안의 통치자들의 이름이 바로 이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 칠 장과 팔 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십삼 절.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검불이라는 거는 뭐 마른 나뭇가지, 또 마른 잎, 또 마른 낙엽을 이제 통틀어 갖고 하는 말이 검불이죠. 자, 그러니까 뿌리가 없고 바람에 날리는 식물들이 바로 이 검불과, 어, 지푸라기인데, 그렇게 어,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이제 하나님께 대한 호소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십칠 절로 십팔 절, 여호와라 이름하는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예, 바로 그런 모든 대적들로부터 이제 구원해달라는 그런 호소가 여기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자, 이런 사울을 향해 또 나발을 향해 그런 다윗의 태도가 자기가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도록 요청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그런 시편이 바로 시편 팔십삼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팔십사 편으로 넘어가 보죠. 자, 시온을 찬양하는 시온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 이 열한 편이 아삽의 시인데 요 팔십사 편은 이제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자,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부터 칠 절. 시인이 성전을 생각할 때 자신의 감정을 어떤 담아둘 수 없는 완전히 압도적으로 거기에 끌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자, 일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예, 완전히 거기에 끌리고 있습니다. 자, 팔 절부터 구 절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인 왕을 보호하고 돌보아 달라고 예, 이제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자, 십 절부터 십이 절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으니, 예, 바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해와 방패가 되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과 빛을 공급하시고 또 위협에서 보호해 주시는 그런 방패가 되신다라는 것을 예, 인정하고 있는 거죠. 자, 하나님은 자신의 임재를 알리는 그런 장소로서 시온을 택하셨고 예루살렘이죠. 그 다음에 솔로몬은 그곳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처럼 그런 장소와 건물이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구별된 그런 거룩한 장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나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런 성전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죠. 예. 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그런 물리적인 성전에서 인격이신 성전이신 예수님으로 바뀌는 거죠. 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십오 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팔십오 편의 배경은 어, 여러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죠. 그러니까 제삼 권이 이제 바벨론 포로를 전제로 깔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복을 간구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부터 삼 절 포로에서 돌아오도록 회복을 간구합니다. 특별히 이 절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그들이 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까? 왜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요? 바로 유다 나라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죠. 자, 사 절부터 칠 절 다시 어, 회복이 필요한 상황인가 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을 시켜주셨는데 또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런 다시 회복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육 절이 중요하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예, 부흥과 연관해 갖고 어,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다시 살리사. 자, 다시 살리사. Revive, revive. 다시 살리다. 자, 이거는 어게인입니다. 다시.
자, 그 다음에 vive는 뭐냐면 라이프입니다. 그러니까 어, 전혀 없는 생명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데 꺼져가고 있어요. 희미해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 다시 회복을 요청하는 겁니다. 자, 이 부흥이라는 게 그런 거죠. 이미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 그 생명력이 점점 꺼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다시 살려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부흥을 요청하는, 아, 그런 이제 상황에서 바로 이 육 절 말씀을 많이 인용하는데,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어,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다시 회복되어야 될, 그런 다시 살아나야 될 그런 에너지가, 영적인 에너지가 다시 회복되어야 될 그런 분들에게 바로 이 육 절은 좋은 기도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팔 절부터 구 절, 구원을 요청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화평을 약속하시는 거죠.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구원이 가깝다라고 이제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 절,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아, 굉장히, 어, 유명한 성경 구절이고 아, 놀라운 말씀인 것 같아요. 자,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 자, 여기서 이제 진리는, 어, 충실, 성실, 충성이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번역을 이제 진리라고 했는데요. 그럼 하나님의 네 성품이 의인화돼 갖고 서로 만나고 서로 입맞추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완벽하게 이 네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이제 표현되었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자, 십이 절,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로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걸고 이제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자, 팔십칠 편을, 아, 팔십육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탄식시인데 제삼 권에서 유일하게 다윗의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가 가장 마지막에 나온 게 어디였냐면 칠십이 편이었어요. 그 이후로 이제 팔십육 편에 이 다윗의 시가 또 등장합니다. 자, 제삼 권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여기 하나입니다. 자, 압제자로부터 그런 속박을 당하고 있을 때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부터 칠 절, 곤경에 처한 시인이 이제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자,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바로, 어, 자신의 처지가 가난하고 궁핍한 그런 영적으로 굉장히 가난한 상태에 있다라는 거죠. 자, 오 절, 하나님의 선하심과 언약적인 신실하심에 예, 유일하게 이제 자신의 희망을 걸고 있는 겁니다. 자, 팔 절부터 십 절, 그럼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민족이 와서 경배하게 될 것을 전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십일 절로 십삼 절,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그 결과 일심으로 주를 경외, 경외하게 해달라고 이제 간구하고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십사 절로 십칠 절, 교만하고 포악한 자의 공격으로부터 이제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자, 특별히 십오 절에 보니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을 인용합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자, 이게 이제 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자, 이게 어떤 상황이에요? 금송아지를 섬겼을 때 이제 생명을 걸고 자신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할 정도로 예, 모세가 이제 중보기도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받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두 번째 돌판인 십계명을 주실 때 하나님이 계시하신 성품이 바로 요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자, 그래서 이 시인이 그런 하나님의 언약적인 신실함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성품에 이제 호소하고 거기에 희망을 걸고 은혜를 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팔십육 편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